자, 운동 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발판을 한번 드러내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스프링 네 개가 들어가 있을 건데요. 자, 하나씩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. 스프링을 보시면은 검정 색깔 두 개와 빨간 색깔 두 개가 있어요. 검정 색깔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 강도가 약한 거고요. 빨간 색깔은 강도가 강한 거를 의미합니다. 자, 운동에 맞게 스프링을 뭐 빨간 색깔 하나, 검정 색깔 하나라든지 빨간 색깔 두 개라든지 자, 맞춰서 운동하시면 되는데요. 자, 이때 스프링을 무작정 거시는 게 아니라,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선인장 모양처럼 생긴 칵투스가 있어요. 자, 이 칵투스에다가 우리, 자, 우리 동그랗게 생긴 스프링을 걸어서 자, 발판을 한번 올려주세요. 자, 그리고 난 뒤에 고리를 한번 딱 걸어주시면은 쉽게 걸리실 수가 있고요. 자, 다른 것도 한번 걸어 볼게요. 자, 그냥 걸려고 하시면 힘들어요. 발판 한번 드러내서 손쉽게 넣어내실게요. 자, 그리고 난 후에 자, 핸들을 한번 조절하실 건데요. 자, 핸들도 아까 일 단으로 조절이 되어 있는데, 자, 이 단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낼게요. 자, 두세 바퀴 돌려서 내 몸 쪽으로. 자, 손 한번 놓아서. 자, 보통 지금 같이 이 단으로 동작을 많이 하시니까, 자, 한번 또 돌려내서 반대쪽도 만들어 낼게요. 자, 돌리고 난 뒤에 꼭 잠궈 주셔야 해요. 자, 운동을 하고 난 후에는 자, 핸들을 풀어서 내 몸 쪽으로 당겨서 일 단으로 맞춰줄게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아요. 자, 왼쪽으로 돌려서 내 몸 쪽으로 잡아서, 자, 처음에 우리 체어를 펴고 접을 때는 일 단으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스프링 제거할 때는 아까처럼 한번 딱 드러내서 편하게 빼내시, 빼내실게요. 자, 제자리에 넣으실 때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우리 운동하시다가 양발 운동하셨어요. 자, 우리 한 발씩 운동하는 경우도 있으신데요. 자, 이때는 우리 별 모양처럼 생긴 로브를 왼쪽으로 돌려내고 왼쪽으로 돌려낼게요. 자, 돌려내고 난 후에 자, 같이 잡아서 왼쪽으로 쏙 하고 돌리시면은 자, 한 발 한 발씩 페달이 분리가 되어서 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어, 양발하고 싶은데요 하시면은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려내시고요. 자, 돌려내고 난 뒤에는 꼭 잠궈 주셔야 해요. 자, 잠금 하시고 난 후에 드러내면은 양발 페달이 완성됩니다.
Maybe I can't let go. Maybe I thought you'd take my side, my side. No way.